네, 메밀면은 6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3인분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냉동면이나 생면인 경우는 1인분이 200g, 건면인 경우는 1인분에 100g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오. 그렇구나.
오늘 그 메밀 비빔국수의 핵심인 비빔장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순서예요.
비빔장이 거의 주인공이죠.
비빔장 먼저.
자, 먼저 매콤한 맛을 더해줄 고춧가루인데 좀 고운 고춧가루로 준비를 했어요. 4분의 3컵입니다.
고춧가루 4분의 3컵.
네.
아, 곱다.
네, 고추장은 4분의 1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빔장은 고추장이 많이 들어가면
4분의 1컵.
너무 텁텁해지죠?
텁텁하거든요. 그래서 3대 1의 비율 정도로 4분의 1컵에 지금 고추장이 들어갔습니다.
맞아요. 3대 1 비율로.
네, 짭조름한 맛을 담당할 맛간장 3큰술을 준비할게요.
네.
맛간장이 혹시 없으신 분들은 양조간장, 뭐 진간장 이런 거 쓰셔도 됩니다.
장이네요. 네.
이어서 단맛을 내는 재료를 저는 4가지를 넣을 건데요.
네 가지나요?
먼저 4가지를 넣을 건데요.
네 가지나요?
먼저 깊은 단맛을 내줄 매실청
매실청.
매실청.
오.
4큰술이 들어갑니다.
네.
다음으로는 은은한 단맛과 윤기를 더해줄 조청 5큰술이
조청.
아, 좋죠.
들어갑니다. 쌀조청이에요.
네, 쌀조청
네.
조청입니다.
5큰술.
아, 조청.
네, 그리고 천연의 단맛으로 배즙을 반 컵을 넣겠습니다. 네, 배즙 반 컵 들어갑니다.
예.
이종임 쌤, 그 배즙을 일단 일용으로 이렇게 먹게끔 이제 짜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아, 팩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
팩에 해놓은 거. 그런 거 쓰면 어때요?
네, 그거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어.
그리고 여기에 사과를 큰 걸로 반 개를 껍질 벗겨서 이렇게 다졌습니다.
사과는 즙을 안 내네요?
네. 우리 비빔장은 너무 빡빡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좀 시간이 좀 지나면 수분도 좀 생겨서 촉촉하고 이렇게 씹을 때에 상큼해서 좋아요.
어.
그래서 사과는 이렇게 다져서 반 개 정도 넣습니다.
오, 씹히는 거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그렇네요.
그다음에 새콤한 맛을 더해줄 식초가 들어가는데요.
식초.
식초는 2배 식초로
아, 두 배 식초 넣으면
아, 두배식초.
4큰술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되는구나.
네.
그리고 다진 마늘 2큰술 넣겠습니다.
어.
네, 고소한 맛을 낼 참기름 2큰술 넣겠습니다.
맛있겠다. 저 양념장.
양념장 강하다. 진짜
네.
그렇죠?
또 고소한
너무 맛있겠다.
이 양념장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네.
그렇죠.
깻가루,
아, 진짜 이 양념장 거부할 수 없는 양념장이다.
맛있겠다.
아.
많이 만들어 놓고 싶다.
자, 매콤 있죠.
달콤,
달콤,
네.
새콤,
새콤,
새콤.
고소함.
짭조름, 고소함.
그렇지, 짭조름.
고소함.
아, 다 있네요.
야.
이야, 오미가 다 들어있네요.
오감이 다 만족되는. 네.
새콤, 짭조름, 고소.
예술이다.
그리고 비빔국수는 고명이 더 풍부한 맛을 더 해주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무를 이렇게 절임으로 해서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이 비빔국수에 더 잘 어울려서 무 절임을 이제 만들어 볼 텐데요.
아. 아, 비빔이니까.
네네.
아, 냉면에도 무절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쵸.
먼저 짭조름한 맛을 낼 소금 반 큰술을 넣을게요. 그리고 단맛을 내줄 설탕 한 큰술. 그리고 식초는 2배 식초는 한 숟가락 넣으시면 되고요.
네.
그냥 식초는 두 숟가락을 넣으시면 됩니다.
네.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해서 고루 잘 설탕, 소금이 녹도록 잘 이렇게 버무리셔서 얇게 썰으면은 한 20분 그 정도 절이시면 되고요.
짧다.
얇지 않고 좀 두껍게 썰어졌다 싶으시면 조금 더 시간 보셔서 이게 쫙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만 절이시면 돼요.
네.
메밀은 우리가 여름에 먹기 아주 좋은 음식이잖아요.
네.
메밀이 왜냐하면 서늘하고 찬 성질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름에 굉장히 더울 때 메밀을 먹으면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죠.
아하.
음.
그리고 메밀에는 이제 단백질도 굉장히 풍부하고 여러 가지 이제 비타민도 굉장히 풍부한 그런 식품이고요.
음. 네.
특히 메밀은 우리 몸에 좋은 이유가 루틴이라는 성분이 거기 들어있어요.
루틴.
예, 루틴이란 것은 혈전을 녹여주는, 혈전을 녹여주는 최고의 성분이 루틴이라고 이제 밝혀냈어요.
아.
그만큼 우리 이제 성인병 예방이 굉장히 좋은데 메밀은 성질이 좀 차기 때문에 여름에 좋지만 반대로 소화에 조금 장애를 줄 수가 있어요.
네. 음.
예, 근데 무가 바로 우리 소화에는 최고죠.
식이섬유.
그래서 무에는 왜 그러냐면 아밀라제라든지 디아스타제라는 그런 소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예, 그래서 무가 이제 소화에 좋기 때문에 메밀과 무를 같이 먹게 되면 우리 단백질이라든지 몸에 좋은 것도 섭취하고 여름에 아주 먹기 좋은 음식이면서
음. 네. 오.
네.
아주 찰떡궁합이니까 꼭 같이 드세요.
네.
와, 목소리가
목소리 되게 좋으시다.
동굴 보이스.
동굴 보이스세요.
어우, 이 메밀.
와.
<laughs>
따라하려고 하지 마세요.
메밀 비빔국수.
다리 찢어져요.
나는 안 된다.
자, 20분 정도 절인 무절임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주 새들새들하니 부드럽게 잘 지금 절여졌고요.
새들새들해져요. 네.
보시면 이제 절여져서 물도 나왔는데 여기에 물기를 좀 짜주시는
네.
좀 짜줘야 될까요?
게 좋아요. 이거를 그냥 얹으시면 이제 나중에 비빔국수 드실 때 맛에 그렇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물이 진짜 많이 나오네요.
네, 무에 물이 많으니까. 네.
이제 주인공이니까 메밀면을 한번 삶아 볼게요.
네.
지금 이제 끓는 물에 넣어서 3분 정도만 삶겠습니다.
네.
메밀면이 또 지금 이 계절에 참 좋은 게 이렇게 많이 먹게 됐잖아요.
네.
우리가 면은 특히.
네.
근데 이게 밀가루 면보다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네.
맞아.
정말 저는 메밀국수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게 뭐 다른 면보다도 약간 건강한 느낌?
네.
그리고
맞아요.
맞아.
포만감이 들어서
안정감.
어.
먹고 나면 뭐 든든해요.
그쵸.
네.
자, 이제 3분 지난 것 같아요.
네, 3분 돼서 이제 불을 끄고요.
안 끊기는 게 보인다.
야, 메밀 면이 찰지다, 찰져.
오, 안 끊어지네, 정말.
네.
찰지고.
야.
와.
이제 찬물에 퐁당해야 되죠?
와.
아하!
찬물에 입수.
탱글탱글.
네.
항상 면은 이렇게 빡빡 주물러서 씻으셔야 되지요.
빡빡. 어머, 잘 안 끊어지네.
네.
우와.
빡빡 하는데도.
우와, 되게 안 끊어지고,
네, 지금 여기에 옆에 얼음물이 준비되어져
한 번 더.
한 번
있습니다.
짠!
네.
더.
어우, 진짜 정말 탱글한 게 육안으로도 보이네요.
네, 얼음물에 헹군 메밀면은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네.
자, 그럼 이제 완성해 볼게요.
네.
네.
우선 채 썬 오이와 그리고 양배추는 물에다 좀 담갔다가 이것도 차갑게 준비하는 게 좋고요.
오이.
아, 오이랑 양념장이 너무 어울리네요.
아까 딱 양념장 보는 순간 오이가 딱 떠올랐는데.
오이 생각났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무. 아까 우리 절인 무죠?
절인 무.
네, 절인 무.
아, 절인 무.
예.
네.
야, 절인 무는 꼭 들어가야 되죠.
듬뿍 올려주세요.
여기에 달걀을
아우, 달걀.
아, 달걀, 그래.
아,
아우, 들어가야죠.
네.
아.
맛있겠다.
간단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우리 알가족들이 너무 고기를 좋아하시잖아요, 원래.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면 너무 서운해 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소고기 볶은 거를 준비를 딱
네. 뭔가 아쉬워.
와, 야, 이걸로
했습니다. 이 소고기는
아, 좋아요.
끝났네요.
150g이면은 간장은 반 큰술만 넣으셔도 이거 그렇게 짜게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짤 필요 없으니까.
네.
그리고 파마늘 조금 넣으시고 깨소금, 후추, 참기름 그렇게 넣어서 양념 이렇게 버무려서 팬에 기름 넣지 않고 그냥
송송송. 네.
네.
볶은 거거든요.
네. 아하.
아, 비빔국수에 고기 씹히면 진짜 기분 좋은데.
아우.
약간 한 단계가 아니라 두세 단계 업그레이드 된 메밀 비빔국수가 되겠죠?
네. 네. 한 번 고기 발견하는 순간 또 먹으려고 찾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이 양념을 네,
아.
뭐야.
여기에 참기름 조금 들어가야 훨씬 더 맛있거든요.
아, 고소해.
완벽.
그리고 여기에 또 깨도 쫙 뿌려줘야 네, 훨씬 또 고소한 맛이 있습니다.
아, 깨도 뿌려줘야죠.
근데 저는 여기에 집에 냉면 육수들이 있으시지요?
뭐죠?
네.
여름철이니까.
네.
네.
그 냉면 육수를 냉동실에다가 약간 살짝 이렇게 살얼음 얼린 거를 여기다 딱 이렇게 부어주면은 네,
아,
진짜 저게 예술인데, 그죠?
네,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저거 한 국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되게 다른 거 알죠?
야, 저기 육수를 짱 얼려서요.
그러니까 저 살얼음이 있어야 돼.
네.
살얼음을 이렇게 탁 해놓아서 먹는 게 정말 그게 진짜 맛있는 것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입맛을 한 끼를 완전히 딱 돌려주는 그런 맛이잖아요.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요즘 입맛도 없는데.
너무 쉽고.
초간단으로 예, 집에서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는, 그죠?
네.
아우, 좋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꼭 해서 드세요.
네.
네.
여름 별미.